안녕하세요, marjoram입니다. 자, 오늘은 고추 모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? 보통 이제 대농 같은 경우에는 비닐하우스에 밑에 이제 비닐 깔고 열선 놓고, 그리고 모판에 이제 모 놓고 또 비닐을 씌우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가온을 해서 육묘를 하는데, 사실 뭐 텃밭 조금 하는데 그런 뭐 열선 사고 막 이렇게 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가정에서 텃밭 조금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가 생각해냈습니다. 자, 요거는 아이스박스죠. 보시다시피 아이스박스에다가 전열 등 하나 켜놓고 좀 온도계도 있습니다. 여기 온도계, 그리고 모판에다가 이제 먼저 불려 가지고 놓고 올라오면, 어느 정도 올라오면 이제 저걸 또 가식을 할 거예요. 이런 방법으로 하니까 저 큰 하우스에 안 해도 되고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올해 처음 시도를 해보는 건데 생각보다 지금 여기 모판에 심은 것들은 맨 위에 지금 요 보이시죠? 자, 이거는 하늘고추, 아주 매운 거 있죠? 하늘고추인데, 보통 제가 처음에 이 밑에 부분에 있는 거는 그 청양고추하고 풋고추를 먼저 한 10일에 이제 물에 담가 가지고 14일에 요 하늘고추랑 같은 시간에 여기 육묘장에 여기 넣어 가지고 제가 흙을 살살, 상토를 살살 뿌려 가지고 물을 주고 온도를 맞춰 놨어요. 그런데 이렇게 지금 지켜보니까 10일에 청양고추는 불려서 14일에 했으니까 한 3, 4일 걸렸죠? 그리고 하늘고추는 13일에 물에 이제 담가서 14일에 했는데 한 3일 정도 차이 나죠? 근데 실제적으로 올라온 거를 보면은 사실 큰 약간의 차이는 분명히 있긴 있는데, 그죠? 밑에랑 위에랑. 근데 뭐 엄청 3일 4일의 차이까지는 못 느껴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중요한 거는 하루 정도만 잘 불려 가지고 소독도 할 수 있으면은 좋죠. 그래서 이제 요 모판에다가 온도만 잘 맞춰 놓고 이제 스프레이로 물만 살짝 주니까 한 4, 5일 정도 지나니까 이제 고추 씨가 움터 가지고 올라오더라고요. 지금 올라온 지 한 열흘쯤 됐습니다. 오늘이 2월 25일이니까 11일이 됐죠? 근데 이 고추 모종은 육묘 기간이 제일 오래 걸려요. 80일에서 90일이니까 지금 요 밑에는 가지도 이제 물불림을 어저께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이제 모판에다 상토 뿌리고 육묘를 할 건데 가지도 한 80일 정도 돼요. 그래서 부랴부랴 시간을 놓치겠다 싶어 가지고 어저께 씨앗을 사서 불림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다른 오이나 뭐 호박 이런 것들은 한 달 플러스 마이너스 요 정도면은 충분히 모종을 만들 수 있는데, 고추하고 가지가 아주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이나 호박 이런 것들을 육묘할 때는 보통 이제 온도가 비닐하우스에도 충분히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가온을 안 해도 충분히 육묘가 돼요. 근데 이 고추는 바깥에다 2월 초에 해야 되기 때문에 바깥에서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육묘 박스를 하나 만들었죠. 의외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요거 이제 지금 한 11일 정도 컸으니까 앞으로 한 10일 정도 있다가 조금 더 크면은 모종 그 72구 정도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거기다가 하나하나씩 가식을 해서 3월 초쯤 되겠죠? 한 10일쯤 되겠죠? 그때쯤이면은 이제 비닐 하우스에다가 비닐 두 겹 덮고 따로 그 전열 기구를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온도가 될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고추 모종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나눠봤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올해 고추 농사 잘 지어가지고 김장 때 맛있는 김장을 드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